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일 좀 했어요. 에어컨 저, 에어컨 언제 달았지? 에어컨 달고 한참 용달 뛰다가 오늘 전기 화물차 모임 카페 회원님이 오셔서 무시동 히터 장착을 했습니다. 오늘을 작업한 차량은 봉고쓰리 전기차. 봉고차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해봤는데 뭐 별 차이는 없지만 <laughs> 뭐 늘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늘 찍는 거지만 그래도 오늘도 했으니까 하나 찍어서 남겨드리겠습니다. 아, 더위 먹은 것 같아. 머리가 계속 아파. 열은 안 나요. 코로나는 아니에요. 머리만 아파요. 지끈지끈. <laughs> 그럼 작업 쓰잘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작업한 내용 보여드릴게요. 네, 봉고쓰리 전기차고요. 뭐, 뭐 똑같아요. 어, 이 차도 호로가 씌워져 있고 이렇게 연료탱크 달아, 달아서 펌프 저쪽에 달고, 불 켜져. 펌프 저쪽에 달고 이렇게 해서 뒤에 배선은 배터리에서 넘어왔어요. 보조 배터리에서 저기 보면 퓨즈 달려 있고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왔죠. 연료호스 들어오고 펌프 배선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슈 요 사이로 타가지고 여기에 안착이 됐습니다. 우선은 아직 여름이라 뭐 이것저것 안 했고 저기 저 밑에 실리콘 떡칠떡칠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러는 여기다 달아야 돼요. 저를 포터가 치면 달 수가 없어. 공간도 없고 여기다 했고요. 그리고 밑에 작업한 것도 포터하고 좀 틀려요. 음, 이차 여기, 여기 이렇게 뚫어서 실리콘 떡칠 떡칠, 딱 이 볼트 자국도 실리콘 떡칠 떡칠 이렇게 해서 배기구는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넘어갔고요. 그리고 흡입 필터는 이쪽으로 해서 앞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캠핑카 작업할 차량이 한 온다고 그래서 인사멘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이 더위 먹은 것 같아요. 아, 머리가 지끈지끈거려. 잠도 제대로 못 자고. 에어컨을 안 틀자니 덥고 에어컨 틀자니 머리 아프고. 얼른 빨리 여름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겨울이 와야 좀 돈 좀 많이 벌고. <laughs> 그럼 오늘도 봉고쓰리 전기차 마무리했고요. 그러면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들어가겠습니다.